반려가족 천오백만 시대. 어떻게 하면 반려동물과 사람이 함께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을 배워보는 슬기로운 개인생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디서 어떻게 입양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반려가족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절차는 바로 입양이겠죠. 물론 여러 가지 루트로 입양이 가능하지만 가장 슬기로운 입양 방법은 유기견 입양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유기동물을 입양할 수 있는 센터인데요. 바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문을 연 경기도 반려동물 입양센터입니다. 생명도 살리고 가족도 만드는 유기동물 입양. 그 모든 궁금증에 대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슬기로운 개인 생활을 위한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유기동물 입양입니다. 그런데 왜 유기동물을 입양해야 하는지, 혹시 유기동물을 입양해도 문제는 없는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담당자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동물보호과 도우미견 나눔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옥현 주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좀 궁금한 점이 있어서 모셔봤는데요.
네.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센터에서 입양될 친구들은 어떤 식으로 관리가 되고 있나요?
네, 저희 센터에서는 화성에 있는 도우미견 나눔센터에서 먼저 선발을 진행한 다음에 혹시 이 친구가 감염이 되어진 않았는지, 전염병이 걸리진 않았는지 저희가 이제 건강검진을, 기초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또 기본적인 예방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또 예방접종 이후에는 중성화 수술 여부를 확인해서 중성화 수술이 안 되어 있는 경우에는 중성화 수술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러고 저희가 훈련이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적인 앉아 엎드려 또 배변 훈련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입양 가기 전에는 동물 등록까지 완료한 후에 입양을 보내고 있습니다.
입양 절차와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저희 센터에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을 통해서 입양을 하고 싶은 아이를 먼저 정하시고요. 온라인에서 진행하는 입양 전 교육을 먼저 수료하셔야 됩니다. 입양 전 교육을 수료하시면 수료증을 받으실 수 있는데 수료증과 함께 온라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저희 센터로 보내주시거나 직접 방문하셔서 작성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오늘 유기동물 입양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슬기로운 개인 생활, 어디서 입양할까라는 고민을 해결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수원에 있는 경기도 반려동물 입양센터를 방문해 보았는데요. 이곳 말고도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입양센터가 여러 곳 있다고 합니다. 잠깐 영상으로 둘러보실까요? 와, 이런 좋은 시설들이 우리 주변 곳곳에 있었네요. 보시고 가까운 시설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을 살리고
행복을 나누는
유기동물 입양 함께 해주세요.